오늘 중서부 지역에 계신 분들께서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국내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중서부 지역과 전북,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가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 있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지만 수도권 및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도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전북과 경북 지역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으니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일부 수도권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는데요. 외출 후에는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주말에는 충청 이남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대기 확산이 원활해져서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